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쏘옥쏘옥 예수님 내 맘에 알콩달콩 사랑하는 마음 주셨죠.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들어와 미안해 말할 수 있죠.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들어와 괜찮아 말할 수 있어요.
쏘옥쏘옥 예수님 내 맘에 알콩달콩 사랑하는 마음 주셨죠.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들어와 미안해 말할 수 있죠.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들어와 괜찮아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들어와 미안해 말할 수 있죠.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들어와 괜찮아 말할 수 있어요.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벙글벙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벙글벙글 톡톡톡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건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두 손 꼭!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두 손 꼭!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예수님을 섬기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기도하는
어린이
우리 매일 기도해요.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 위해 기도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 하나님이 사랑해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한 주간도 씩씩하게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도 아주 아주 잘 지냈답니다. 친구들을 보고 싶어, 교회 가고 싶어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아주 잘 지냈답니다. 친구들, 지금 옆에 엄마 아빠가 같이 있나요? 엄마, 아빠 같이 있나요? 친구들은 엄마, 아빠의 딸, 엄마, 아빠의 아들이죠. 우리 친구들이 어, 아직은 조금 헷갈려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오늘은 하려고 해요. 친구들, 하나님, 예수님, 이렇게 하나님 얘기도 듣고 예수님 얘기도 듣고 하잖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지? 예수님은 누구지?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떤 관계지? 하고 궁금해했을 거예요, 친구들. 오늘은 어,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주 많지만 오늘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과연 어떤 관계인지 알려주려고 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이제 열심히 찬양했으니까 말씀도 열심히 들을 차례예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 설교 듣고 또 전도사님이랑 얘기해요. 말씀 속으로 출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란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이 사람은 세례요한이에요. 세례요한이 광야에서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여기는 요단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세례요한을 찾아왔어요. 훌쩍훌쩍 흑흑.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세례요한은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는 잘못을 깨끗하게 씻는다는 뜻이에요. 세례요한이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곧 오실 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세례요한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오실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때였어요. 뚜벅뚜벅 누군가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은 잘못한 것이 없으시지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붕덩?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시자 하늘이 열리더니 성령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요.
짠! 드디어 비밀이 밝혀졌네요. 하나님, 예수님 어떤 관계였죠? 바로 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어요. 알겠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어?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예수님 누구를 믿어야 할까요? 친구들이 고민해 볼 수도 있겠죠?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하나님, 예수님, 우리는 다 믿는 건데요. 음, 하나님이 우리를 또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없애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가 사는 이곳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얘기하다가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빌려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전도사님이 점점 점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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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알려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 알려줄게요. 우리 그러면 어, 말씀도 멋지게 잘 들었으니까 기도도 멋지게 해봅시다. 두 눈 꼭, 두 손 꼭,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사랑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잘 알아갈 수 있게 잘 느끼고 친구들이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서 그 사랑을 또 받은 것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친구들, <coughs> 감기 걸린 친구 있나요? <coughs> 감기 걸린 친구가 있다면 또 전도사님이 집에서 기도할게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다른 친구들도 혹시 영유아부에 생각나는 친구가 있다면, 또 생각나는 선생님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같이 기도해 주세요. 우리 영유아부, 우리 선생님, 우리 친구들 씩씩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친구들 꼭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많이 볼 수 있게, 얼굴을 이렇게 보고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같이 기도합시다.
좋아요. 친구들 기도하겠다고 지금 약속한 거죠? 약속! 기도하는 거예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말고 또 한 번씩 추워지는데 마스크 잘 쓰고요. 또 집에서 많이 답답하겠지만 어, 그래도 재미있게 열심히 잘 놀고 우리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기도도 꼭꼭 하는 거예요. 친구들 <laughs> 너무 보고 싶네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전도사님이 친구들 더 보고 싶어요. 열심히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또 만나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